임마. 근데 어디다 써야 되는 건데? 관문의 타니샤 였다가 하는 건가? 아닌데? 어디다가 그걸 말하라는 거야? 두 번째니까 여기를 내나? 아니 뭐야! <laughs> 야, 수동으로 써야 되는 거야? 야, 타니샤가 영어로 뭔지 어떻게 알아? 잠깐만, 야, 그 어디 가냐? 아니, 타니샤가 이게 영어로 뭔지 어떻게 알아? 나 이거 잘 못 들었는데? 이건가? 타니샤. 안 되는데? 아니, 나 스펠링 모르지, 임마. 야, 이거 괜히 번역본을, 아, 이게 뭐야, 이게? 야. 아니, 이런 식이면은, 하다못해 그 타니샤가 영어로 뭔지 괄호로 이게 영어 스펠링을 써주든가 그래야지. 이거 번역을 이상하게 가지고 못 깨게 생겼네, 이거. 야, 어떡하냐? <laughs> 야, 타니샤 스펠링 아시는 분. 와, 나 이거 모르겠는데? 의문의 편지. 이거 아니잖아. 아까 그거는 이미 내가 타니, 얘한테 줘버렸는데? 칼리한테 줘버렸는데? 와, 이거 어떻게 들어감? 올드 노트. 와, 큰일났다. 아,
Okay, so we have one word. Now let's take a look at the other tower. Maybe we can find the other one there.
아, 아, 다른 탑에 간, 아, 아닐 텐데? 지금, 이게 보면은, 왼쪽의 탑을 수색하기, 타니샤를 암호로, 아, 어떡하지? 아, 그래, 여기도 한번 써볼까? 신비로운 부스럭 소리가 판자에서 들려온다고? 신비로운 부스럭 소리는 또 뭐야? 이걸, 아, 여기에 암호를 입력하면은 이게 열리나 보다. 와, 이게, <laughs> 아니, 그럼 이거 열고 가야 되는데 이거 어떡해. 아니, 타니샤가 뭐야? 타니샤. 아이, 타니샤 스펠링 어떻게 알아, 이거를. <laughs> 아, 미치겠네. 한글 되나? 한글 안 돼. 와, 이거 어떡하지? 타니샤. 타니샤가 될 만한 게 뭐 있지? 타니샤? 이건 차잖아, 근데. 샤가 아니고. 타, 니, 산가? 아, 어떡해! 아, 진짜 미치겠네. 아! 타니샤 스펠링 뭐야? 아. 아니, 타니샤. 그래. 아니, 이게 타니샤 아니야? 대소문자 구별하나, 혹시? 아닌데? <laughs> 아, 뭐야, 이게. 아, 나 미치겠네? 이거 안 되잖아. 와, 이거 어떡함? 와. 아니, 번역이 망해가지고 이거 못하겠어. <laughs> 아, 씨, 이거 어떡하지? 아까 편지를 다시 봐야 되나?
Okay, so we have one.
아, 이 편지 줘버렸잖아, 근데.
Now let's take a look at the other tavern.
아까 편지에 타니샤 영어로 뭐라고 써있었나?
Maybe we can find the other one there.
아, 나 이거 도저히 모르겠는데. 타니샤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이거밖에 없는데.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타니샤가 될 수 있는 그 스펠링이 이거밖에 없어. 나, 나 이래봬도 영문과거든? 근데 이거 말고 타니샤가 될 만한 그 스펠링이 떠오르지 않는데? 시 발음 나는 거는 에스에이치밖에 없고요. 니은 발음은 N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타 같은 경우에는 티에이 말고 다르게 쓸 수 있는 방법이 없어. 그러면은 잠깐만, 시 발음 나는 게 에스에이치 말고 또 뭐 있나? 아닌데? 에스에이치 발음은 어 그래, 시 발음은 에스에이치밖에 없는데? 거기다가 거기다가 아 그래, 이걸 수 있겠다. 이거인 거지. 아, 이것도 아니야? 이게 유일한 가능성이었던 것 같은데요. 음, 그러면 타니샤. 그러면 타니샤. 아니, 다 아니야. <laughs> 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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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는 이거밖에 없어. 타, 타, 니. 니가 뭐 이거라고 쳐보자. 그래, 그러면은 여기서 샤. 와, 미치겠네. 타, 니. 와, 어떡하지? 구글해야 하더라? 아니, 이것 때문에 구글한다는 게 말이 되는 소리야. 샤. 아, 샤가 이건가 혹시? 그러면은 타, 타, 니. 잠깐, 뭐였지? 에스에이치, 아, 아이에이. 타니샤. 이것도 아닌데? 타니샤. 이것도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아, 미치겠네. 아, 모든 가능, 모든 가능성을 떠올려봐. 아, 그래! 타니샤. 아, 이것도 아니야? 그래, 타가 티에이치에이일 수도 있겠다. 아, 근데 이러면 타가 아니라 싸인데, 싸? 이건 또 다르거든? 아니, 혹시 모르니까. 그래, 타나토스도 티에이치에이로 시작하잖아. 그럴 수도 있지. 그럼 타니샤. <laughs> 아, 두뇌 불가동. 타, 니, 샤. 다시. 타, 니, 니샤. 와, 진짜.
아니, 왜 스펠링이 이렇게 거지 같아. 타, 음, 타, 타, 니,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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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아, 티에이치라고 하려고 그랬었지. 티에이치, 이렇게. 그러면 T H A N I, 어, S H I A. <laughs> 야, 인디렉 시험 그만하자. 와, 진짜 미치겠네. 야, 다시 가봐. 이거 어디지? 여기, 여기, 아니, 아니야. 여기였나? 맨 처음에 그 편지 읽은 데가? 제발 여기였길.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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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다행이다. 야, 그러면은 대화하고 편지 다시 한 번만 읽어보자.
What the? That's not a laboratory, that's a crypt.
어, 그래, 이거 일단 대화하고, 음, 시체 보존하는 거 본 것 같고, 이거 저거 보이고요.
Yurash. No. Hmm. We need to... Do you see that?
이거를 딱 해가지고 과거를 한번 본 다음에 편지 다시 한번 읽어보자.
Crystal. But it's so dull. As if all its energy
아, 미치겠네. <laughs> 아니, 스펠링이 대체 뭐야, 타니샤가.
Energy is life, and energy is death.
가능한 모든 스펠링을 다 생각해봤는데 안 된다는 게 이게 모르겠어.
A trifle less, not too much less, just a little.
이렇게 되니까. 이건 진짜 슈퍼 영자라리어야 간신히 알까말까한 수준일 것 같은데?
Don't push Not this time.
그래, 이러고 여기로 뭐가 들어갔잖아, 그지? 어두운 빛이 나와가지고 여기로, 아, 절로 간 거구나. 아, 저쪽에 뭐가 터졌구나, 상자 쪽에.
had been drawn from it. Maybe that was some kind of experiment for what he planned to do with the Black Stone.
아, 이게 칼리아로 들어간 게 아니었구나. 아까는 이상한 걸 본 거였네.
What?
어, 뭐 아무튼 이렇게 시체 에너지를 흐르게 하려고 했고, 음, 두 번째 아무 단어가 어쩌고 저쩌고 했고요.
But to what end? This only gets more confusing. Come.
상자 쪽이었거든? 예, 여기에 요거 템 있고 다 가져가고, 자, 여기서 저장을 하고, 아니, 아니, 다시 하고, 다시 하고. <laughs> 자, 편지를 봐. 스펠링이 있을 수도 있어. 칼리아에게 달갈라의 편지를 보여주기야. 자, 어, 아, 뭐야, 여기도 없네. 아, 뭐지? 아, 여기 있다. T A N I Y S H A. <laughs> 야, 이걸 어떻게 알아? 와, 진짜 너무한다. 아니, 뭐 타니샤 스펠링이 이래. 잠깐만요. 이거 적어둬야 돼. 아, 아니다, 아니다. 그럴 필요 없지. 이거 캡처해가지고 이거를 그림판을, 그림판을 열어가지고 <laughs> 이게 뭔 짓거리야. 어, 뭐야, 왜 안 돼?
어? 캡처했는데? Print screen. 아, 됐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빰! 빰! 뭐야, 왜 안 돼? 아이씨, 진짜! 아이씨. 이거 꼭 전용 폴더 들어가야 되는 거구나. 그 스카이림 스크린샷 폴더 어디에요? 여긴가? 여기 스크린샷인가? 스크린샷 폴더 어딨지? 데이터에 있나? 아, 문서 쪽에 있나? 스카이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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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카이림. 여기 있나? 스카이림. 여기에서 어, 아닌데? 스카이림 스크린샷 폴더 어딘지 아시는 분? 이거 좀 거기 들어가 있거든? T A N I Y S H. 아, 몰라, 외워 그냥. T A N I Y S H A. 오케이. T A N I Y S H A. 와, 진짜 근데 저건 말도 안 되는 스펠링이야. 타니샤가 저렇게 될 수가 없어. 발음을 생각해보면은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스펠링이야. 아무튼 대화 걸고.
Anything? It does? Hmm. Served up.
Skip해. 다 들었어. 딸이 아프댔잖아.
Yeah.
그래.
At least now we have another candidate for the code words.
딸 치료하려고 왔어. 타니샤. 그래. 아내, 아낸지 연인인지 아무튼 거시갱이고.
Tanisha. I doubt we'll find anything else.
자, 가자.
Good. Come on.
T A N I Y S H A. 까먹으면 안 돼. T A N I Y S H A.
Good.
자.
Now let's try our luck with the sigil.
<laughs> 아, 진짜 말도 안 돼. 이걸 어떻게 알아? 됐냐?
Okay, so we have one word. Now let's take a look at the other tower.
뭐야?
Maybe we can find the other one there.
입력했는데 아무 일도 안 생기는 이유는 뭔데? 일로 가는 거야? 일로 점프해서 들어가라고? 야, 뭐 문이 이래. <laughs> 야, 이거. 야, 칼리아 따라 들어올 수, 아, 있구나. 아, 다행이다.
More bodies.
아, 드디어 진행하겠네.
What in blazes happened here?
아니, 저게 어디 봐서 타니샤야. 저거는, 저거는 타니샤가 아니고, 저 뭐야. 그거, 아니, 뭐라고 해야 되냐. 아니, 아무튼 몰라, 이상해. 아무튼 이상한 거임.
Hirash.
아니, 뭐야, 또. 또 부활하려고? 뻔한 레파토리지? 아, 기억 마법 물질? 아, 얘 좀 센데? 기억 마법 물질 얘 좀 셀 건데? 스카이림에서 상당히 강력한 녀석이었었는데 여기선 약하네요. 쩔이구만. 잘 가셈. 뭐야, 이게 다야? 뭐야? 나 또 얼마나 센 놈이라고. 배틀메이지의 피리언 장갑. 오? 이거 좋아 보이는데? 배틀메이지의 피리언 장갑이랬어. 배틀메이지의 피리언 장갑. 그냥 피리언 장갑도 아니고 배틀메이지의 피리, 피리언 장갑이었어. 음.
원소 마법이 마나 십이 퍼센트 감소. 내가 끼고 있는 것보다 좋아 보이는데? 오, 일단 방어력이 좋구만. 낍시다. 오, 뭐야. 아, 깜짝이야. <laughs> 아, 깜짝이야.
Just what the heck was that?
아니, 살아난 줄. 시체 살아난 줄. 죽은 자들을 일으키는 것과 같은 종류인 것 같아.
Yes, probably, but what is it? That's not an elemental, at least not a common one.
저건 정령이 아니야. 조심하자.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Let's just be careful. I don't like this.
이미 죽였어. 뭘 쫄고 그래. 이 너굴맨이 다 처리했으니 안심하라고? 블러드 트레일? 음... 이게 한번 볼까? 어? 피리언 투구! 이거... 잠깐만. 내가... 방... 이십일. 잠깐만. 아, 이게 더 좋구나. 음, 이게 더 좋다. 피리언 투구... 음, 이거 버리자. 이거 별로 안 좋네요. 와, 나 인벤 꽤 무거워졌다? 이거 끝나면 다 팔러 가야 되겠다. 음, 뭐 그건 그때 일이고. 아, 왼쪽 탑 드디어 들어갔네. 어. 따다라따. 뭐 왜 기다려? 왜 기다려? 이게 맞는 길이잖아. 깜짝이야. 따다라따. 따다다따따. 인디아나 존스와 두 개의 탑. 숙련자용 은신. 오! 정말 필요한 책이었어. 은신! 짜잔! 이십칠로 상승했다. <laughs> 야, 근데 왜 자꾸 은신 일이야? 잠깐만. 은신 일인가 지금 설마? 아, 아니지. 버그지? 어, 그지. 좋아. 이십팔이고요. 이거 올라갈 수 있나? 아, 아니구나. 이거 폼이구나. 폼으로 있는 사다리였어. 음, 이건 뭐 그냥 소설, 소설책이고. 그러면 여기는 볼 게 없지요?
A barrier.
오케이.
Mm. That looks like Starlingcraft to me.
방어막이라. 뚫고 못 들어가지?
Without...
오! 예! 또 다른 환영.
It is impossible to banish the barrier, correct?
아, 이거 종을 올바른 순서대로 치는 건가 보다.
Yes, Miser. And no one apart from us knows when.
어, 지금 옆에 이거 종 있거든요?
I see.
음, 이 종을 땡땡땡 쳐가지고,
Then I owe you my thanks. We should take a toast. To your Matrolium brandy?
음, 그런 건가 봐. 이 둘이 암호를 제작을 했고, 지금 술 마시자고 얘기하고 있고, 뭐 아무튼 그런 건데, 그럼 순서가 어딘가에 써있겠지?
I, um... I must confess that I am no friend to alcohol. Thank you nonetheless.
Hmm.
흠.
Oh, oh, to place with it. What are we doing?
우리의 합작을 위해 축배를 드는 게 맞습니다.
Collaboration?
오, 야, 이거 느려지니까 중력도 감소된다.
To our collaboration, and a world free of suffering.
이렇게 점프하니까 느리게 떨어져. <laughs> 오, 이거 신기하다.
Um, all right.
야, 달에 와 있는 것 같아.
To our collabor... and a world free of suffering.
그리고 고통 없는 세상을 위해서. 아, 이게 남자도 있었구나. 근데 얘도 아마 죽었겠지?
Hmm. Marvelous.
아, 독살했나 보다.
Between us, Miser, why the barrier?
어, 아닌가? <laughs> 아, 내가 너무 안 좋게 봤나?
What do you have up there that five arm wides of Northwood stone aren't enough for you?
악당이라고 너무 안 좋게 봤나봐.
Something that's very dear to me, and very fragile.
아주 중요한 것이라네. 아주 깨지기 쉬워.
Um, I see.
그것이 검은 돌이었겠지.
Well, then I can assure you that.
어? 맞다! 독살 맞다!
Blistering places.
아, 그러네.
How tired I suddenly am.
그럼 그렇지. 이거 완전 쓰레기야, 이거.
All that work, it, it must have gone to my head.
자기랑 동업했던 사람들 다 갖다 버리고, 충신은 버리고 간신을 가까이 하고, 거기에다가 로리콘이고.
Yes, my you should rest. And forgive me. I will take care of your family. You have my word on
아유, 이거 무조건 죽여야 되겠네. 딱 봐도 나쁜 놈이네.
What, what do you mean?
야, 이 칼리아가 이거 편 들어줄 줄 때부터 알아봤어, 내가 이거.
I just have to... The...
어, 어쩐지 너무 일방적으로 편 들어주더라.
I am sorry.
어휴. 엉덩이 섹시해. 좋아, 그러면 종을 어떻게 울려야 되는 것 같은데.
Knowing how it works, we'll have a hard time getting through here.
어떤 장치와 암호가 필요해. 장치는 찾을 수 있더라도 암호는 달갈라가 무덤으로 갖고 들어간 것 같은데.
What? You had another vision.
냉. 그래서 달갈라는 천연족 땜장이를 이용해서 방어막을 설치했어. 그리고 설치가 끝난 후 독살했어.
Poisoned? Why?
보안이 새나갔기 때문이죠. 음... 아마 그 말고는 아무도 모르게 하기 위해서 그랬겠지?
Hmm. Yes, probably, but killing someone just because of that? I thought better of him.
뭐 그만큼 소중하면 그럴만하지. 근데 그래도 사이코인 건 맞아.
This must have something to do with the angel, however. Question is, how do we get through here?
천사라는 게 아무리 좋게 쳐줘도 검은 돌일 것 같은데.
We don't have that device, whatever it is, and I don't think Dalgalar left the code just laying around somewhere if he was willing to kill someone over it.
음... 환영해서 볼 수 있을 것 같진 않고.
Let's take a look around. There must be another way.
아, 뭐야, 이거 못 지나가는 거야? <laughs> 참네.
Hmm, a breach.
어? 어디?
Maybe we could kill the mechanism that runs the barrier with force?
작동하게 하는 장치를 강제로 부술 수 있을까?
But, mm, wait, I snatched a bag of black powder earlier when we carried the barrels up to the gate.
오, 어떡해?
I thought it might come in handy.
오!
Here, Magister Jaela gave me this scroll not too long ago.
센스쟁이. 어, 센스쟁이.
You could use it to throw the pouch through the breach.
손가방을 틈 사이로 던져.
And a fire arrow will take care of the rest.
불화살 한 방, 어, 불화살 없는데요?
Try to throw the pouch through the breach. That has to work.
아, 화살 줬구나. 다행이다. 염력 주문을 사용해서 화약가방을, 뭐요? 아, 염력 주문으로 화염가방을 조종해야 되는 거야? 야, 잠깐만, 나 아까 뭐라고 하는지 못 봤는데? 일단 벽의 틈새로... 벽의 틈새가 어디야? 벽의 틈새가 어딨어? 어느 벽 말하는 거야? <clears throat> 나만 못 보고 있나? 벽의 틈이 어디예요? 벽의 틈새. 이거 말하는 건가? 아닌데? 이건 그냥 평범한 종이잖아. 벽의 틈새가 어딨어? 잠깐만, 일단은 이걸 떨궈보자. 화약주머니가 어디 있을까? 화약주머니가 음식은 아닐 것 같고 포션인가? 어디지? 아, 이거 틈이 되게 많아가지고 잘 모르겠다. 타오르는 화살은 여기 있고. 어디야? 그 화약 그거 어딨어요? 나만 안 보이나? 미치겠네. 와, 이거 하나 하나 <laughs> 하나도 모르겠어. 어떡해? 이건, 아, 이거 아닌데? 아, 이거다. 세칠의 블랙 파우더.
이걸 장비할 수 없다고? 아, 버린 다음에 염력으로 하는 건가 보다. 염력으로. 염력도 필요 없지. 이걸로 하면 되지 않나? 지금 던진 게 맞는 건가? 글쎄, 이게 던진 게 맞는 건지 모르겠네. 자, 그냥 한번 쏴볼게요. 활 끼고. 이게 맞길 빌어야지 뭐. 아니었다고 한다. <laughs> 야, 가방 어디 갔어? 잠깐만요. 야, 화약 가방 어디 갔... <laughs> 와, 미치겠다. 야, 여기 아니었어? 아니, 근데 여기, 야, 아니, 그럼 화약 가방 여기 왜 들어갔는데? 야, 던졌잖아, 내가 지금. 여긴가? 와, 미치겠다. 이거 어떡해? 벽의 틈새가 뭐야? 아니, 설명이 너무 훅 지나가니까 모르겠잖아. 아! 씨, 어떻게 다시 이걸. 아, 나 미치겠네. 아니, 뭐, 설명이 그냥 일 초 만에 훅 하고 지나가는데 그걸 어떻게 보고 네가 파악을 해, 그거를. 아, 진짜 너무하네.
A barrier. Mm. That looks like Starlingcraft to me.
야, 여기 은신이 있었지.
Without...
It is impossible to reach the barrier, correct?
야, 솔직히 말해봐요. 님들도 그 설명 못 봤죠? 너무 빨리, 너무 빨리 지나가서. 나만 못 본 거 아닐걸?
Yes, my son. And no one apart from us knows that.
<laughs> 아니, 무슨.
I see. That I owe you my thanks.
아니, 뭐, 염력을 뭐 어떻게 하라는데 그게 일 초 만에 사라졌어, 설명이.
We should make a toast. To your Matrolium brandy?
야, 그러면.
I, um... I must confess that I'm no friend to alcohol, but thank you nonetheless.
예, 마마무님 안녕하세요. 그럼 이거 끝나고, 이 대화가 끝나고, 바로 저장을 해야 되겠다.
Hmm.
Um, oh, splitting.
얘네 이거 회상 보는 거 끝나는 대로 바로 저장을 하고, 그럼 일단 칼리아한테서 멀리 떨어져야 돼.
What are we drinking to? Our collaboration?
To our collaboration, and a world free of suffering.
칼리아한테서 최대한 떨어진 다음에 이게 대화가 끝나면 저장을 해서, 그러면은 불러내기를 하면 바로 칼리아가 내 앞에 와서 대화를 해가지고 내가 그 매뉴얼을 다시 볼 수 있게 해야 돼.
Um, all right. To our collaboration and a world free of suffering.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laughs> 아, 진짜 이렇게까지 머리 써가면서 해야 돼, 이 게임을?
Marvelous, really.
아, 씨.
Between us, my son, why the barrier?
진짜 말도 안 된다.
What do you have up there that five arm wides of Northwind stone aren't enough for you?
아니, 너무 머리 쓰게 하면 안 되지, 이게. 아니, 이게 애초에 게임을 좀 잘 만들든가.
Something that's very dear to me.
<laughs> 아니, 뭐, 물론 이 게임 잘 만들었어. 잘 만들었는데. <laughs>
Um, I see.
아, 근데 이건 좀 너무 설명이 허술하잖아.
Well then, I can assure you that... Ah, uh, blistering blazes. How tired I suddenly am.
아니, 뭐 어쨌든 뭐 그래, 더 이상 불평해봤자 소용없고요.
All that walking, it must have gone to my head.
일단 벽이 틈새가 어딘지도 다시 봐야 되고.
Yes, my sir. You Should rest.
난 틈새가 있는 벽도 안 보이거든?
I will take care of your family.
일단 그걸 찾아야 되고, 벽의 틈새를 찾아야 되고,
You have my word.
What, what do you mean?
그 다음 두 번째로 할 거가 그 화약 주머니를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어, 그 두 개를 좀 최우선적으로 파악을 해야 돼.
I just have to live.
I am sorry.
I am sorry. 아, 안 돼!
Knowing how it works, we'll have a hard time getting through here.
아! 아, 왜 텔레포트 돼? 아!
What? You had another vision.
야, 빡 집중해야 된다. 빡 집중해. 님들도 잘 봐요. 지금 뭐라고 하는지 잘 봐야 돼, 이거. 설명 잘 봐야 돼, 진짜.
Poison? Why? Hmm.
자, 아무를 모르게 하기 위해서 그랬고.
Yes. This must... Let's take a look around.
설명 잘 봐야 돼. 다른 길, 자, 여기서 잘 봐야 돼. 여기, 여기야. 아, 이게 아니구나.
Hmm. A breach.
잠깐만. 여기서 저장되나? 어, 좋아.
Maybe we could kill the mechanism that runs the barrier with force?
자, 잘 봐야 돼. 뭐라고 하는지 진짜 잘 봐야 돼.
Hmm, wait. Yes, I snatched a bag of black powder earlier when...
음, 모르겠고요. 화약을 가져왔다 그랬었고.
Here, Magister Jaela gave me this scroll not too long ago. You could use it to throw the pouch through the breach.
손가방을 틈 사이로, 아, 두루마리를 향, 음, 두루마리를 써서 인벤토리를 열어 떨어뜨려야 합니다.
And a fire arrow will take care of the rest. Throw the pouch through the breach. That has to work.
염동력 마법서 추가되었습니다. 벽의 틈새로 화약이 든 가방을 던지기. 아, 그래. 그러면은, 음, 이제 본 것 같아. 그러면, 아, 자, 가자. 이제 여기서 그 파우더를 일단 떨궈야 돼. 파우더 어디 있었지? 파우더가 기타 물품에 있었나? 아, 여기 있다. 블랙 파우더. 얘를 떨구고, 그 다음에 염동력 마법서를 써서 저거를 벽의 틈새로 던져 넣으라 그랬어. 염동력이 어딨냐? 염동력 주문서 받은 것 같은데 아까? 어디 갔지? 염동력 주문서 있었는데? 음식인가? 아닌데? 주문서 여기 있을 거 아니야 당연히. 여기 어디에 그게 있어? 염동력이 어딨어? 나만 안 보이나? 은택이고, 이거는 텔레포트고. 뭐야, 염동력, 염동력 주문서가 어딨어? 뭐지? 나만 안 보이나? 염동력 주문서가 어딨어요? 염동력 좀 사, 아, 여, 여, 없는데? 뭐야, 어디? 염동력 주문서가 어딨어? 지금 내가, 내가 눈이 이상한가? <laughs> 인벤토리에 있을 거 아니야, 주문서면은. 여기 있나? 아닌데? 염동력, 염동력, 염, 염, 이응, 이응, 이응. 아닌데? 영혼족쇄. 야, 영은 있어도 염은 없는데? 뭘 말하는 거야? 연쇄번개, 영혼족쇄, 온도시 열쇠, 은택, 리오, 없는데? 아니, 그리고 벽의 틈새는 또 어디냐고. 엠 투를 누르고 있으면 염력으로 오브젝트를 잡습니다? 진짜? 엠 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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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장비 돼 있었구나. 자, 이제 던져. 된 건가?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자, 그럼 활 해가지고 여기서 화살을 장비하고 짠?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아, 여기 있었구나. 이거가 가방이. 잠깐만. 얘를 아니 뭐하니? 야, 염동력 스무스 어디 갔어? 큰일났다. 아니 이걸 어디다 던지라는 거지? 벽의 틈새가 뭐야? 아니, 난 그 말이 제일 막막해. 벽의 틈새라는 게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이거 말하는 건가? 아닌데? 여기로 던져질 리가 없고. 어디로 던지라는 걸까? 쇽? 잠깐만. 여기, 여기다 놔보자. 아, 알았다. 이거를 여기다 맞춰야 되나 보네. 이거를 안쪽에 던져놓고 어, 저기에다가 타오르는 화살을 쏴서, 쏴서 맞춰야 되나봐. 이렇게. 아닌가? <laughs> 뭐지? 아니, 뭐지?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벽이 틈새가 어디야? 아니, 그걸 모르겠어. 저, 저 나무 이거 말하는 건가, 이거? 벽의 틈새. 벽의 틈새. 아, 그런가? 저 나무 말하는 게 맞는 건가? 음... 저기? 에이, 그건 아니지. 모를 때는 로드가 답이다. 자.
Maybe we could kill the mechanism. I snatched a bag of... Here, magic, and a fire arrow.
음... 그래, 두루마리랑 불화살이랑, 자.
I snatched a bag of black powder earlier when we carried the barrels up to the gate.
떨어뜨리고, 아, 어디 있었지? 여기 있었나? 어, 여기 있다.
Thought it might come in handy.
요거를, 자, 이거를 염력으로 잡아가지고 아마 이 나무가 요거, 요거 사이로 떨구는 것 같아. 자, 해볼게요. 자, 잡아가지고 던져! 아닌데? <laughs> 아, 일단 저긴 아니고, 아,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야, 여기 해봐. 그냥 여기다가 쏴보자. 이렇게 하고 타오르는 화살에서 여긴 것 같은데? 아, 미치겠네. 야, 화살. 아니, 너 말고 임마. 화살. 음...
와, 진짜 이거 어려운 거 많다. 아까 타니샤도 그렇고 벽에 틈새라는 것도 그렇고. 아, 그냥 중을 쳐서 가게 하지, 무난하게. 왜 이렇게 어렵게 놨을까? 야, 설마 진짜 저기다 던지는 걸까? 진짜 저기다 던진다고? 진짜? 떨궈봐. 그러면 염동력, 아, 그럼 이미 늦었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네, 설명 다시 한번 들어보자.
Maybe we could kill the mechanism that runs the barrier with force? But... Hmm, wait, yes.
영어 원문을 한번 들어볼게요. 뭐라고 하나.
I snatched a bag of black powder earlier when we carried the barrels up to the gate. I thought it might come in handy. Here, Magister Jaela gave me this scroll not too long ago. You could use it to throw the pouch through the breach. And a fire arrow will take care of the rest. Try to throw the pouch through the breach. That has to work.
그 틈이 어디라고! 그 틈이 어디라고, 그 틈이. 틈이. 자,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 칼디아야. 자, 틈이라는 게 뭐야? 틈이라는 건 말이야. 그, 왜 이렇게, 이렇게 갈라진 거 있잖아. 왜 이렇게 뭐, 좀, 어? 이렇게 따다다다닥, 따다다다닥 이렇게 해가지고, 어? 무슨 선이가, 선이라든가 그런 게 생겨서 갈라진 걸 그 틈이라고 하는 거거든? 네가 지금 그, 영어를 네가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있잖아. 그 breach라는 게, 그 틈이라는 게 말이야. 어? 그런 걸 틈이라고 말하는 건데 지금 네가 이, 어? 네가 눈이 있으면 이 벽을 봐봐. 어? 틈이 어디 있는데? 야, 네가 눈이 있으면 둘러봐봐. 이 벽을 둘러봐봐. 어디? 어디 벽에 틈이 있는데? 있어? 어디? 한 군데 집어봐. 어디? 어디 틈이 있는데? 여기 없어. 그래, 여기 뭐 없다고. 어디 있는데 틈이? 하하. 진짜 저기가 맞나 본데? 저기 아니면 답이 없어. 이건 말도 안 되지만 저기밖에 답이 없어. <laughs> 자, 들어서.